엄마로서는 빵점짜리 엄마고 애한테는 굉장히 미안해요. 그 시간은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 다시 오진 않아요. 수빈이한테 되게 미안하고 그래서 더 어, 열심히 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고작 너는 아기를 낳고 이 정도밖에 아, 못할 거면서 왜 복귀를 했니라는 소리를 첫 번째 듣고 싶지 않았고요. 그래서 제가 복귀했던 이천오 년도 첫 그 여름리그에 저희가 우승을 했거든요. 아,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는 내 모든 걸 다 잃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딸한테도 나중에 면목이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정말 그 정신력이 제가 농구에, 농구 인생에 있어서 제일 그 좋았을 때가 그때였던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이제 조금 특수한 직업이라 출퇴근보다는 거의 합숙생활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일주일에 집에 있는 시간만큼은 최선을 다해요. 그러니까 어쩔 때는 제가 너무 힘들고 지칠 때도 있지만 이거는 내가 내가 일을 선택했기 때문에 저는 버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일할 때는 일, 집에 있을 때는 엄마, 이거를 지금까지도 하고 있어요. 선수들과 감독님 간의 그런 그 가교 역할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선수들은 감독님이 어렵고 감독님이 하는 말을 선수들이 또 다 알아도 안 되고, 그러니까 중간에서 여과를 잘해서 얼마만큼 위아래가, 그러니까 감독님의 생각이 선수들 잘 전달되고 선수들의 생각이 감독님한테 얼마나 잘 전달되느냐가 저는 그게 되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서, 저는 선수고 바로 코치고 했지만 나이는 학년은 똑같아요. 나이는 감독님이 하나가 더 많으세요. 예. 그런데 동기지만 저는 그 포지션상의 감, 코치고 저는 선수잖아요. 그랬지만 굉장히 저를 이렇게 존중해 줬고요. 지금 감독이 돼서도 마찬가지예요. 저한테, 코치들한테 항상 의견을 묻고 그런 스태프한테 의견을 많이 물으세요. 그래서 선택은 본인이 하시겠지만 그만큼의 그, 그걸 조합을 잘 하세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코치 때부터 계속 갖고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건 굉장히 배울 점이고 지금도 그런 유대관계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제가 잘 그 배우고 있고 잘 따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마흔 살까지 농구를 했어요. 그럼 그렇게 생각하시면 지금은 제가 마흔일곱이지만 저는 겨우 칠 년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저는 늘 하는 농구에 익숙하지 보는 농구에 익숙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배워야 된다고 생각도 하고요. 감독이 중요하고 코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제가 선수들한테 제 모든 거를 다 가르쳐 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제 농구는 인생의 반이고 그걸 다 제 모든 거를 바친 것 같아요. 저는 뭐 다른, 그러니까 다른 거 안 하고 농구만 했어도 그게 재미가 없었다는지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네. 지금도 너무 부족하고, 어, 같이 함께 시간을 못해서 정말 미안하지만 존중해주고 인정해줘서 항상 고맙고, 제가 음, 일을 할 때까지라도 많이 응원해주고 내가 그동안 못한 시간은 어떠한 방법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음, 나도 노력할 테니까 수빈이도 어, 오빠도 항상 나를 응원해줘서 고맙고 어, 우리 가족 모두 사랑합니다.